자, 이번에는 모양을 한번 영어로 읽어볼 건데 여기 보면 모양들이라서 shape에 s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발음 기호에 이렇게 생긴 거는 sh 소리고 다음에 에, 이 소리가 들어가거든요. 에, 이. 그래서 여기 또 고칠게요. 에, 이 이렇게. 그래서 she랑 에가 만나면 she, she, she 하다 보니까 she 거지만 읽을 때는 she 빨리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shapes, shapes 이렇게 되고 one 하면은 cir의 강세가 있죠. 그래서 circle, circle인데 어 길게 읽고 r 발음 들어가야 되고 크, 크, 크 이렇게 읽는데 그냥 circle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circle 이렇게 영어처럼 읽어주셔야 되는데 크 읽을 때 L 발음이 혀가 윗천장으로 올라가서 닿아서 소리 나는 거라서 크, 크 이렇게 소리 내면 돼요. 다음에 삼각형 라의 일강세, 앵의 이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triangle인데 T랑 R이 붙으면은 루 발음이 된다고 했었고 아 이렇게 되고 앵 이렇게 생긴 거는 에 소리예요. 그 다음에 응 이거는 응 소리이기 때문에 합치면 triangle인데 그 같은 경우에도 여기 L 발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으, 으 윗니 천장으로 이렇게 혀를 밀어주셔야 되는 소리 으, 으 이렇게 소리 나기 때문에 triangle, triangle 이렇게 되죠. 다음에 직사각형 얘는 rec의 일강세, eng의 이강세 이렇게 있기 때문에 rectangle, rectangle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R 소리가 시작하는 건 앞에 우루 이렇게 소리가 나요. 우루. 그래서 레, 레 그냥 레가 아니고 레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위에서 말했잖아, 말했던 것처럼 이거는 앵 이렇게 소리 나니까 rectangle 이렇게 되죠. 그 L 소리. 다음 정사각형은 음, 따로 강세가 없죠. 그래서 square, square 이렇게 되는 건데 S는 스, K는 크예요. 근데 이제 여기에 스크, 센 소리가 두 개 만나면 뒤에 있는 게 끄 발음이 바뀌기 때문에 스쿠 이렇게 되는 거고 W는 우 소리거든요. 그래서 스쿠 해가지고 얘는 에, 얘는 r. 그래서 square, 끄, 우, 우 합쳐가지고 끄, 우, 에 합쳐 square, square 이렇게 한 단어처럼 쭉 읽어줘야 돼요. square. 다음 자, 모양 두 번째 어, 여기 아까도 읽었지만 she apes 그러니까 she apes 이렇게 오시죠. 그래서 shapes 이렇게 되는 거고 정육면체 여기 따로 강세 없죠. 그래서 cube, Cube 이렇게 되는 건데 K가 크 소리고 얘가 이 소리고 이 우가 우 소리예요. 그래서 원래는 크, 이, 우 이렇게가 합쳐져가지고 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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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유 하다 보면 Q로처럼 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cube. 그 다음에 별 모양, 이게도 강세는 따로 없고 star, star인데 S는 S, T는 T 소리 나는데 센 소리 두 개 만나면 뒤에 게 쌍디귿으로 바뀌죠. 그래서 star 이렇게 되죠. 그 다음 R 이렇게 말아서 읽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타원형의 달걀 모양 해가지고 오, 여기 강세였죠. 그래서 oval, oval 이렇게 된 건데 O, 그 다음에 이렇게 원래 소리가 나거든요. 얘는 V 발음을 해주셔야 되는데 V 여기는 V, V 으로 밀어주면서 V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아랫입술에 윗니를 물고 V, V 이렇게 진동 소리 내야 되고 으, 으 해서 L 소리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oval, oval 이렇게 되죠. 다음에 원뿔은 따로 강세 없어서 그냥 그대로 cone, cone 이렇게 이음절처럼 읽어주셔야 돼요. 코운 이렇게 이음절이 아니고 cone, cone 이렇게 연결해서 다음 모양 세 번째 여기 shapes에서 여기 S는 she 발음한다고 그랬고 A, 읍 해서 A, 입 이렇게 소리 난다 그랬죠? 그래서 shape, shapes 이렇게 되는 거고, 십자 모양 따로 강세 없죠? 그래서 cross, cross인데 K는 크고 R은 루 발음이에요. 루. 그 다음에 이거 C 거꾸로 돌린 소리는 이 모양은 동그랗게 하고 발음은 어 소리가 나기 때문에 cro, cro, cross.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고 어 발음하면 알아서 자동으로 이렇게 길게 장음 소리가 나요. cross 이렇게. 다음에 화살 모양은 A 강세가 있죠. A 이거 바깥 A자 발음이에요. 바깥 A자 발음. 그래서 에, 루, 오, 우죠. R은 루 소리고 오, 우 만나서 이렇게 합쳐서 같이 한 번에 읽는 것처럼 arrow, arrow 이렇게 되죠. A 강세 주시고 arrow. 그 다음에 타원, 타원은 리, 리 여기 강세가 있죠. 그래서 ellipse, ellipse 이렇게 되는데 L 발음이기 때문에 혀를 미니 천장으로 붙여서 르, 르, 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기 때문에 혀를 위로 올려서 천장으로 르, 르, 르 이렇게 해서 ellipse, ellipse 이렇게 되죠. E에 강세 있으니까 ellipse. 다음에 하트 모양은 따로 강세 없어요. 그래서 그냥 heart, heart죠. 아, 에 길게 있고 r 발음 들어가니까 heart.
다음에 모양 네 번째, 여기 S 길게 읽는 거는 she 발음이라고 그랬고 에, E 만나가지고 여기가 에, E 소리 난다 그랬죠. 그래서 연결해서 한번 읽으면 shapes, shapes 이렇게 된다 그랬고, 다음에 오각형 여기 페의 일강세, gon 이강세 있어요. 그래서 pentagon, pentagon 이렇게 되는 건데 펜타간 이렇게 한국어처럼 읽지 마시고 pentagon인데 간이 그냥 간 이렇게 읽는 게 아니고 gon, gon 이렇게 읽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pentagon. 그 다음에 이제 오각형 말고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있는데 뒤에 전부 다 gon, gon, gon 이렇게 했기 때문에 조금 영어스럽게 고급지게 한번 읽어보세요. 다음에 밑에 육각형도 해의 일강세, gon 이강세이기 때문에 hexagon, hexagon 이렇게 되는 거고, 칠각형은 hepgon 여기 일강세, 이강세 있으니까 heptagon, heptagon 이렇게 해줘. 팔각형은 아, 아 여기 일강세니까 octagon, octagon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죠. 다음 자, 모양 다섯 번째 여기 S는 아까처럼 또 길게 소리 나는 C 소리고, 그 다음에 E, E 이렇게 되니까 E, E 이렇게 소리 나는 shape, shapes 이렇게 소리 나는 거고, 십각형 같은 경우에는 대강세, 간의 이강세, 그래서 decagon, decagon 이렇게 되는 거고, 마름모 보면은 rhomb의 강세 있죠. 그래서 rhombus, rhombus인데 R이 맨 앞에 있을 때는 우 소리랑 함께 루 소리가 난다고 들어 생각하시면 돼요. 루, 루. 그냥 루가 아니고 rhombus, rhombus 이렇게 돼요. 다음에 사다리꼴 트레, 레 강세 있고 일강세, 그 다음에 zoid 이강세가 있죠. 그래서 trapezoid, trapezoid 이렇게 되는 건데 T랑 R이 만나면 추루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얘는 바깥 해자 발음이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Z 이 발음이 관건인데 Z, Z 으 소리 들어간다 생각하고 Z, Z, Z 이게 진동 소리를 또 내야 돼요. 입으로 Z, Z 밀면서 Z 이렇게 해보세요. Z. 그 다음에 여기 C 거꾸로 돌린 소리는 입 모양은 동그랗게 하고 발음은 어라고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읽을 때 어, 어, 어 해서 trapezoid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에 원통, 원기둥 C의 강세였어요. 그래서 cylinder, cylinder인데 그냥 cylinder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S, S, L 발음이 들어갔기 때문에 혀를 위천장으로 올리면서 sil, sil, C, U 이런 느낌으로 cyl, cylinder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다음 모양 여섯 번째 E S 길게 있는 거는 she 소리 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에, 입 합쳐서 에, 입 이렇게 소리 난다 그랬고, 이렇게 shape, shape 이렇게 소리 나서 shapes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직각 삼각형은 삼각형이 아까 triangle 이었잖아요. 거기다가 right가 붙었어요. 그래서 right triangle 이렇게 되는 건데, tri 할 때 I의 일강세, ng의 일강세 있기 때문에 ra 할 때도 우 붙이고 루 소리 난다 그랬죠. 그래서 ra, ra, right. 그 다음에 triangle에서 tr은 추루 발음이고 추루. 그 다음에 엥, 엥 이렇게 되고 그 요거 발음할 때 L 혀가 윗천장으로 붙여져야 된다는 거. 그래서 right triangle, right triangle 이렇게 되는데 여기 가운데 있는 T 발음은 없어지죠. 그래서 right triangle 이렇게 읽지 말고 right triangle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평행사변형. 여기 보면은 폐의 이강세, 레의 일강세, 램에 또 이강세가 붙었어요. 그래서 parallelogram 이렇게 되죠. Parallelogram, parallelogram. 자, 평행사변형 parallelogram, parallelogram 이렇게 소리가 나겠죠? 다음. 자, 이번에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무슨 모양을 너는 보니? 라는 문장을 쓸 건데 What shape do you see? What shape 같이 쓰시고 그 다음에 너가 보는 거니까 you 쓰고 do see 이렇게 와서 What shape do you see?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한국어식 생각은 무슨 모양이 보여? 라고 묻는 건데 영어식 생각은 일 단계로는 무엇을 이라는 의문사, 무슨 모양, what shape 써야 되고 누가 너니까 뭐냐 같이 한번에 do you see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거기에 대한 답은 I see a circle 이라고 대답하죠. What shape do you see? 라고 물었기 때문에 나는 본다 원 모양을 해서 I see a circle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한국어식 생각은 원이 보여 라고 얘기하는 건데 영어식 생각은 누가 내가 I 뭐 한다? 본다 see 그 다음에 무엇을 목적어 a circle 이렇게 해서 합쳐서 I see a circle.